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드리려고 하는 음식은요, 중국 음식 같은데 사실은 일본에서 만들어진 요리 텐신항입니다. 우리 채널에서 일본식 중화요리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번에 네 번째 메뉴가 되었어요. 오늘 가고 있는 가게가 긴자 완전 중심에 있어가지고 긴자 이점의역을 이용하면 걸어서 이 분, 긴자역 이용하면 오 분 거리더라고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정말 많아요. 긴자가 땅값이 정말 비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가게를 오랫동안 영업하신다는 건 정말 정말 인기를 얻고 잘 운영하셔야 가능한 일이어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슬슬 가게가 보일 것 같아요. 여기 긴자 이점에 여기 있고요. 이 건물 맞습니다. 사 층에 있다고 하니까요. 올라가 볼게요. 일단 메뉴가 다양한 것 같아요. 이거 추천 메뉴고요. 사진도 있어서 고르기가 편한 느낌인데 내가 먹고 싶은 메뉴 텐신항은 여기 밥 쪽에 나츠카시 텐신항이라고 있어요. 나츠카시가 옛날 생각이 떠오른다라는 뜻인데 옛날식 텐신항인 것 같은데 이걸 시켜볼게요. 여러분, 여기가 교자가 유명한 곳이니까 교자를 안 시킬 수가 없었어요. 일부러 평일날 세 시쯤 정말 애매한 시간에 왔는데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진짜 여기가 소문난 인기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좋은 점은 lunch time, dinner time 나눠져 있지가 않고 break time이 없다 보니까 세 시에도 밥을 먹을 수가 있다는 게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설명을 먼저 드리려고 했는데 중국 식당으로서 굉장히 좋은 거예요. 빨리빨리 나와요. 진짜 앉아서 주문하고 칠 분 정도 메뉴가 나와버려가지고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게 바로 텐신항입니다. 밥이다 보니까 스프도 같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중국 음식은 스피드가 중요하잖아요. 진짜 높은 화력으로 팍팍 만들어가지고 바로바로 내주시는 그런 가게가 정말 정말 좋은 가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먹기도 전부터 그런 뜻으로 합격했어요, 여기는. 텐신항의 포인트가 이 소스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간장 베이스 소스인데 굉장히 빛나고 있어요. 되게 무겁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텐신항은 입에 넣자마자 맛있다는 걸 확신할 수 있는 그런 맛이네요. 입에 넣자마자 계란 풍미랑 게살의 풍미가 확 와가지고 너무너무 맛있는 거 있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텐신항은 자주자주 먹는 음식이 아니거든요. 제가 텐신항을 먹을 때는 많은 사람과 와가지고 나눠 먹을 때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제대로 먹어보니까 앞으로는 혼자 와도 메인으로 시켜도 될 것 같은 눈이 되게 열리는 맛이었어요. 텐신항은 게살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좀 보이시나요? 이게 약간 완전 흰 밥이거든요. 살짝만 파가 들어가 있고 후기 같은 걸 봐도 정말 정말 심플한 재료로 옛날 생각이 떠오르는 맛있는 텐신항을 내주시는 가게다 약간 이렇게 쓰여 있었는데 진짜 재료를 보면 흰 밥에다가 파가 들어가 있고 게살이 들어가 있고 목이버섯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다인 것 같은데 계란 자체의 풍미가 너무 맛있고 게살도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으면서 진한 맛이 확 와요. 그래서 이 조합 자체가 너무너무 부드럽게 맛있어가지고 감동적인 거 있죠. 내가 느끼기에는 계란을 세네 개 정도 쓰셨던 것 같아요. 이 계란의 쿠션이 정말 정말 푹신푹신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텐신항이라는 이름은 텐진의 밥이라는 뜻이거든요. 중국에는 텐진이라는 시가 있으니까 거기서 왔던 음식이겠다 생각하시겠는데 아닙니다. 중국 텐진에는 텐신항이 없답니다. 이 음식이 중국 관둥 지방에 푸윤단이라는 음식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하네요. 푸윤단이랑 텐신항이 비슷한 점은 계란을 메인 재료로 써가지고 부드러운 식감을 내가지고요. 걸쭉한 소스를 함께해서 먹는다는 그 점이 비슷한 것 같고요. 일본에서도 사실 가니타마라고 밥이 없는 메뉴도 또 따로 있는데요. 마트에서 가니타마의 요리 키트 같은 걸 팔아요. 요리 키트 뒤를 보면 가니타마 밑에다가 밥을 넣으면 텐신항도 만들 수가 있어요. 약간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스가 굉장히 비슷한 요리가 맞는 것 같고요. 계속 계속 먹다 보니까 맛 자체는 부드럽게 통일이 돼 있는데 목이버섯이 입에 들어왔는데 식감이 다양하다 보니까 계속 먹어도 지루하지 않는 그런 맛이네요. 그리고 이 텐신항이라는 메뉴가 지역마다 소스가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일본어로는 앙이라고 부르는데 이 소스에 간을 주는 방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칸토라고 하죠. 동쪽에는 아마즈앙이라는 걸 많이 사용하고 칸사이 쪽, 서쪽은 간장이라거나 소금 베이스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또 여기는 케찹이 안 들어가 있고 간장 베이스거든요. 그래서 도쿄에서 먹으면 무조건 케찹이다 약간 그런 건 아닌데 그렇게 좀 크게 나눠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녹말 가루라고 하죠. 걸쭉한 소스다 보니까 지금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뜨거운 상태가 유지가 되니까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것도 포인트인 것 같고요. 이 친구를 보여주면 느끼시겠다. 게살이 좀 보이죠?
이렇게 제대로 진짜 게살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게 향이 제대로 오니까 맛있는 게 있죠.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려고 하면 진짜 게살 아닌 맛살로 만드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여기는 역시나 본격적인 중국집이니까 진짜를 주시는 것 같아요. 역시 여기 가게 시그니처도 먹어야 되니까 잠보교자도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와, 사진이다거나 간판에 속이지 않겠다 생각했는데 진짜 그대로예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잠보교자가 도쿄 삼 대 잠보교자 중 하나라고 해가지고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굉장히 하나하나가 크고요. 무겁습니다. 음, 만두표가 쫄깃해가지고 놀랐어요. 이렇게 씹으니까 육즙이 나오기 시작하고 주시하고 맛있네요. 굉장히 헤비하겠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야채도 가득하고 밀가루 향도 너무 좋다 보니까 생각보다 헤비하지가 않네요. 와, 박수 박수. 셰프님한테 박수 드리고 싶어요. 감기 기운이 사라지겠네. 솔직하게 말해서 귤도 그렇잖아요. 커지면 맛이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있었거든요. 솔직히 먹어보니까 그냥 맛있는 거가 큰 거예요. <laughs> 긴자에서 이렇게 맛있는 중화 요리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한 중화요리 네 번째 메뉴 텐신항 어땠어요? 텐신항은 화려한 메뉴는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계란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소박하게 부드럽게 맛있어가지고 집에 가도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아름다운 긴자라는 동네에 맛집을 찾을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